오늘은 나트랑의 컨셉과 딱 맞는 영상입니다. 사만 원 중반대입니다.
오, 바다 앞인데요.
바다 앞이고 바다가 보이는 sea view 룸인데, 안녕하십니까, 베나자 나트랑 송중기입니다. 나트랑이 왜 휴양지로서 각광받냐? 여기는 비가 굉장히 안 오는 지역이고 엄청나게 긴 해변과 맞닿아 있는 곳이라서 베트남 내 최고의 휴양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런데 제가 그동안은 깜난 지역에 있는 리조트라든가 시내 다운타운 안쪽에 있는 호텔들에 대한 소개만 많이 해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나트랑의 컨셉과 딱 맞는 영상입니다. 나트랑 해변 앞 가성비 호텔.
해변 바로 앞에 있죠.
이건 뭐 넘어지면 코 닿는다라고 설명할 수도 없습니다. 그냥 그곳에 있는 겁니다. 나트랑은 시내 다운타운과 바다가 딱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서 시내를 바라봤을 때 나오는 이런 스카이라인들 기가 막히고요. 반대로 바로 앞에 있는 호텔에 숙박을 하실 때 창문을 촥 여셨을 때 들어오는 바다 냄새와 보여주는 view가 우리말로 또 작살납니다. 나트랑 시내 해변을 관통하는 이 도로의 이름이 점프인데요. 이 점프로드에 있는 호텔을 오늘 중점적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가장 유명한 거를 얘기를 해라 라고 하면 당연히 인터컨, 쉐라톤 같은 녀석들인데요. 오늘은 가성비에 포커싱을 해서 나트랑 시내 해변에 맞닿아 있는 호텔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바다 냄새 물씬 나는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베나자 티비.
첫 번째 소개해드릴 호텔은요, 구 코모도 호텔, 현 아스테리아 코모도 호텔입니다. 나트랑 해변 바로 앞에 위치하고요. 이십칠 층 규모의 베트남 사 성급인데 그래도 규모로서는 큰 규모입니다. 객실이 한 이백오십 개 정도 되니까요. 여기는 가격이 장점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얼만가요?
여기는 가장 저렴한 룸이 시니어 디럭스 sea view인데요. 사만 원 중반대입니다.
오, 바다 앞인데요.
바다 앞이고 바다가 보이는 sea view 룸인데 가성비 기가 막힙니다.
장점 혹시 있습니까?
장점은 아무래도 여기는 가격, 가격, 가격이 장점입니다. 기본 룸 같은 경우는 사만 원 중반대, 발코니가 있으면서 바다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룸 타입 같은 경우에는 오만 원대, 스위트 타입 같은 경우에는 육만 원대로도 이용이 가능하시니 가성비 진짜 지리는 선택이죠. 그리고 여기가 베나자에서 달랏 당일치기 투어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투어를 이용하실 때 집결지로서 활용이 되기 때문에 달랏 투어를 예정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다가 보임에도 가격이 너무 싸니까 사람들이 영 점 오 방용으로도 쓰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구 코모도 호텔에서 현 아스테리아 코모도로 이름을 바꾸면서 살짝 리모델링도 해가지고 연식이 좀 된 호텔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지저분하다거나 오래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아마 없으실 겁니다.
가져가야죠.
바다 바로 앞에 있는 호텔을 숙박하실 때는 내가 숙박하는 호텔에 전용 해변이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는 안타깝게 전용 해변은 없습니다. 그리고 시내 중심이 아니라 살짝 시내 외곽에 있다는 거. 나트랑 시내가 원체 조금해서 이게 그렇게 불편할 정도는 아니지만 굳이 단점으로 한번 꼽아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은 조금 특별하게 제 눈으로 바라본 추천 룸 타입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코모도 스위트 파노라마 룸입니다. 대략 육만 원대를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룸 타입 이름에서 여러분들이 유추할 수 있듯이 파노라마, 쫙 뭔가 펼쳐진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욕실에서 바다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트 타입이라서 객실도 굉장히 넓고요. 이 정도 가격에 ocean view를 바라보면서 해변 바로 앞인 호텔에서 이런 호사를 누릴 수 있다고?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만한 객실입니다.
주변 시설 한번 가겠습니다.
나트랑 해변에 있는 시설 중에 수제 맥주 명가죠. 루이지애나 바로 앞에 위치해서 걸어서 가면은 숨 참고 도착할 수 있을 정도로 참고하시면 되고요. 루이지애나처럼 가깝진 않지만 세일링 클럽도 있고요. 바로 옆에 있는 빈콤 프라자, 스타벅스 그 정도 시설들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나트랑 시내 호텔을 평가할 때 인터컨, 쉐라톤 다음에 넘버 쓰리로 평가받는 그런 곳입니다.
단속인가요?
이 뭔 소리야? 여기는 초, 초, 초대형 시설입니다. 무려 객실이 팔백삼십 개가 넘습니다. 여기는 바로 빈펄 비치프론트 콘도텔입니다. 베트남 오 성급이고요. 숙소 이름에 콘도텔이 들어가지만 일반적인 호텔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객실에 콘도텔 컨셉으로 조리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인덕션도 있고, 하지만 실제로 사용은 불가합니다. 빈펄이 최초의 시내 호텔을 만들 때 일 호점의 개념이라서 힘을 많이 준 곳이라서 굉장히 큰 규모 그리고 굉장히 많은 투자가 된 곳입니다. 여기는 다녀오신 분들이 굉장히 만족하시는 곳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럭셔리한 곳이기도 합니다.
쉐라톤보다 객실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쉐라톤 너무 자존심 상해하지 않을까?
가격 한번 갈까요?
여러분, 넘버 쓰리니까 이 정도 인정해 주셔야 합니다. 스튜디오 city view 타입이 대략 팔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 룸인데도 가격이 좀 있네요. city view인데.
근데 나트랑 시내 해변 바로 앞에 있는 호텔 소개 중에 빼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단점 뭔가요 그러면?
일단은 객실이 너무 많기 때문에 city view를 예약했는데 살짝 ocean view가 <laughs> 보이는 그런 객실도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two bed가 있어서 가족 단위 이용객들도 이용하기에 굉장히 좋다. 그리고 연인과 함께 가도 어깨 뽕이 좀 들어가는 그런 곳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너무너무 큰 호텔이기 때문에 예약을 진행할 때 예약 확정률이 굉장히 높아서 풀 북으로 인한 캔슬을 염려가 없으신 곳입니다. 그리고 빈 계열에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서비스나 시설 만족도는 굉장히 높습니다.
예약할 때 빈 원더스 포함된 것도 뭐 예약하고,
빈펄 섬에 있는 호텔이랑 마찬가지로 모든 빈 계열들은 빈원더스가 포함되어 있는 상품을 선택하실 수가 있으니까 빈원더스를 이용하실 예정이신 분들은 조금 더 가성비 좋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죠.
그럼 단점은 뭔가요?
아무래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다른 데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고요. 근데 급이 조금 높긴 합니다.
추천 룸 타입은 어떻게?
제가 추천드릴 룸 스튜디오 ocean view입니다. 가격은 대략 십만 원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발코니에서 펼쳐지는 바다 미쳤습니다. 그리고 객실도 여느 호텔보다는 살짝 큰 평수라서 여유롭게 즐기실 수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주변 시설 한번 갈까요?
여기는 너무 많아, 주변 시설. 세일링 클럽, 루이지애나, 그리고 이 건물 밑에 빈콤 프라자가 있기 때문에 마트, 먹는데, 쇼핑하는데, 극장도 있고요. 일 층에 스타벅스 있고요. 뒤에 라이시푸드에서 해산물 한번 땡겨줘야 되고, 여기는 나트랑 시내 바다의 가장 가운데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호텔은 바로 스타시티 호텔입니다. 어? 그런 거 있었어? 라고 하시는 분들 아마 있으실 수도 있는데요. 위치는 방금 전에 소개해드린 빈펄 비치프론트 콘도텔이랑 나란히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베트남 오 성급인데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니에요. 객실이 한 이백 개 정도?
가격은요?
기본적인 superior city view 타입 같은 경우에는 사만 원 후반대에서 출발을 하는 거니까 해변 바로 앞에 위치한 호텔 치고 가격대 훌륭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 층에 조그만 마트가 하나 있어서 마트를 가려고 멀리까지 이동하실 필요가 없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붐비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하고 부대끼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럭셔리함보다는 좀 가성비를 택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우리가 지금 찾아서 알려드리는 거라 손님이 별로 없습니다.
스타시티가 마케팅을 잘 못해.
단점 한번 가볼까요?
손이 닿는 곳에 바로 셀링클럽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셀링클럽은 밤에 늦게까지 운영을 하는 곳이라서 야간에는 약간의 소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좀 참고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거는 단점은 아니야. 바로 옆에 베트남 방송국 건물이 하나 있어요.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노후된 건물인데 걔가 view를 가려. 근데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베나자를 통해서 예약을 하시게 되면은 시야가 방해되지가 않는 십삼 층 이상으로 자동 배정이 되니까요. 옆집에 노후된 건물이 있다라고 해서 보이지만 않으면 되는 거니까 크게 단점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스타시티 호텔의 추천 룸 타입 가겠습니다. 프리미엄 스타 비치프론트 타입입니다. 대략 가격은 칠만 원대 예상을 하시면 되시고요. 일반 객실보다 당연히 객실 조금 넓고요. 비치프론트, 정면에서 바다를 꽝 하고 맞박으로 때려 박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굉장히 가성비가 높은 선택이죠. 진짜 여기는 조용하다, 가성비 찾고 싶다, 하지만 바다의 한가운데에 난 위치해야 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주변 시설은 방금 전에 소개했던 빈펄 비치프론트 콘도텔과 백 퍼센트 동일합니다. 셀링클럽, 루이제나, 빈콤 프라자, 스타벅스, 골목 쭉 올라가면 라이시푸드에서 해장라면 하나 때려야 되고 그렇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나트랑에서 가장 유명한 랍스타 무제한 seafood 뷔페가 있는 곳인데요. 시타딘 호텔입니다. 근데 시타딘 S라고 표기한 데가 있고 시타딘이라고 표기한 데가 있어요. 저희 베나자는 시타딘이라고 표기를 하거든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시타딘 S 호텔과 동일한 곳입니다.
지금 촬영하는 곳이 어디죠?
여기가 바로 시타딘의 전용 해변입니다. 이야, 여기는 베트남 오 성급 호텔이고요. 객실수가 삼백삼십 개 되니까 중대형 호텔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싱가폴 글로벌 호텔 체인이죠. 에스코트 호텔이 보유하고 있는 계열이니까 어느 정도 검증돼 있다라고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일반 스튜디오 타입 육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규모, 브랜드, 오 성급의 시설 같은 것 봤을 때 충분히 가성비가 있는 선택인 곳입니다.
장점 한번 갈까요, 그러면?
시설 관리, 객실 관리가 굉장히 잘 된 곳이라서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여기는 한국어 하는 직원분이 상주를 하고 계셔가지고 한국어로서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부 객실 같은 경우에는 전자레인지나 인덕션 같은 것도 준비가 돼 있어서 간단한 조리 정도는 가능합니다.
가족 친화적이네요.
아이를 동반하는 분들이 조금 위생적이고 깔끔한 검증된 시설에서 시간을 보내고 싶다, 그리고 전용 해변에 가서 아이들하고 이렇게 물놀이도 하고 흙장난도 하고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엄마들이 아마 주목해야 되는 호텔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단점은 뭔가요?
기본 룸 같은 경우에는 객실이 조금 작아서 일반적인 휴양 호텔보다는 비즈니스 호텔 느낌이 조금 난다라는 게 단점입니다.
너무 크기네요.
그래서 시타딘 호텔에 제가 추천해드린 룸은 one bed executive room입니다. 가격대가 대략 십일만 원 정도 하는데요. 일반 룸보다 한 오만 원 정도 더 써서 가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곳입니다. 객실이랑 거실이랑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고 발코니에서 바로 앞에 쏟아지는 해변을 감상할 수 있는 게 아주 큰 장점이고요. 이 정도 호텔에 이 정도 컨디션에 십만 원 초반대에 공간이 분리된 객실에 여유로운 룸 크기에 바다가 보인다? 추천이죠. 강추죠.
주변 시설 한번 갈까요?
시타딘 호텔 이 층에는 무제한 랍스타 seafood를 이용하실 수가 있는 응원 갤러리, 베나자에서 예약하시면 최저가입니다. 제가 보장합니다. 뭐 나머지 똑같습니다. 해변에 있는 시설물들, 셀링클럽, 루이지애나, 홈카페도 좀 있는 것 같고, 여러분 대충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 소개해드릴 호텔은 노보텔 호텔입니다. 프랑스 글로벌 체인 아코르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그렇기 때문에 노보텔이라는 거는 굉장히 익숙하실 거예요. 노보텔 강남처럼 서울에도 흔하게 보실 수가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익숙하다고 느끼실 수 있으실 텐데, 여기는 베트남 사성이고요. 객실수가 한 백오십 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작은 규모죠.
가격대는 어떻게 되나요?
일반 객실 한 팔만 원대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되시고요.
가격이 있네요. 그러면은 아, 이름이 있으니
노보텔, 브랜드, 아코르. 장점은 당연히 나트랑 시내 해변과 맞닿아 있는 중심에 있는 호텔, 그런 것들이 큰 장점이고요. 이 층 침대가 있는 룸이 있어서 아이를 동반하거나 투숙객이 약간 애매한, 하나는 초딩이고 하나는 애기다, 룸을 어떻게 정리를 할까 애매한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곳입니다.
단점!
진짜 이건 솔직히 말하고 싶진 않은데 약간 노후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시설 관리를 잘 못했다기보다 원체 오래됐어.
추천 타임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독특한 룸이 하나 있어요. Family bunk room이라는 게 있어서 가격은 대략 십이만 원대 정도 하는데요. 여기는 이 층 침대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아이 동반한 가족분들이 고려해볼 대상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변 시설은
나트랑 시내 광장, 야시장 그쪽하고 조금 더 접근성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밤에 산책하기에 좋은 곳이다 라고 이렇게 억지로 조금 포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소개해드릴 호텔입니다. 하바나 호텔입니다. 여기는 그냥 초초초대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객실수가 천 개가 넘습니다. 어마무시하게 큰 호텔이고요. 하바나 내 들어봤나? 들어보셨을 겁니다. 왜냐면 호텔 루프탑 최상층부에 나트랑 명물이죠, 스카이라이트가 위치하고 있는 그 호텔입니다. 호텔은 총 사십일 층까지 이루어져 있고요. 사십이 층, 사십삼 층은 스카이라이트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호텔도 지금 가장 핫하더라고. 그 이유 제가 볼 때 가격 같은데 가격이 얼마죠?
일반 디럭스 타입이 육만 원 초반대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진짜 가성비가 좋은 선택이죠. 여러분이 잊지 마셔야 될 게 뭐냐면 시내 안쪽에 있는 ocean view를 감상할 수 없는 호텔에 대한 소개가 아니라 여기는 나트랑 시내 해변과 딱 맞닿아 있는 호텔에 대한 소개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이면 굉장히 가성비가 훌륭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긴 장점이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좋아요. 쉐라톤, 인터컨, 하바나 이렇게 나란히 있는 위치고요. 시내 안쪽에 가성비 좋은 데들 우리가 소개했을 때 한 삼, 사만 원대에서 선택이 가능한 건데 거기다가 한 이만 원 정도만 더 보태서 아주 높은 곳에서 나트랑 시내 해변을 쫙 통으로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곳이죠.
그럼 기본적으로 디럭스 룸이 되게,
규모가 큰 데기 때문에 방평수를 아주 넉넉하게 잡아놨더라고요.
그리고 객실 천 개 넘으니까 장점이 있잖아요.
찌르면 예약 확정이죠. 풀 북 가능성이 거의 없는 곳이라서 내가 원하는 룸 타입, 내가 원하는 객실을 선택의 가능성의 폭이 굉장히 넓다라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단점은 뭔가요, 그럼?
우리가 호텔에 숙박을 할 때 최상층을 노리잖아요. 우리는 아파트의 민족 아니겠습니까? 아, 아파트, 아파트.
Don't
최상층분은 심야 시간에 소음이 들리실 수가 있는 게 단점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아이동반 하신 분들은 너무 높은 곳은 지향하지 않는 편을 추천드립니다. 규모가 굉장히 큰 데다 보니까 가끔 대형 패키지 분들이 와요. 그럴 때 약간 번잡함이 보일 수도 있는데 룸 자체가 원체 크고 객실 자체가 원체 많은 곳이라서 동선상 불편하다는 느낌은 별로 받으실 수 없으실 겁니다. 엘리베이터도 뭐 어마무시하게 많잖아. 주니어 스위트 킹 룸 타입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대인데요. 여기 기가 막힙니다. 쫙 ocean view를 보실 수가 있는 그런 룸 타입이고요. 화장실에서도 ocean view가 가능한 그런 룸 타입입니다.
하바나가 약간 위로 왔거든요. 주변에서 좀 바뀌었을 것 같거든요.
야시장 엘비 센트럴이라고 쇼핑몰이 하나 있죠. 그리고 나트랑 시내 광장 있고요. 바로 앞에 클럽 두 개 있어요. 그 클럽이 전통의 이거 클럽이라는 거 <laughs> 관광객 여러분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마지막은 나트랑 시내가 아닙니다. 혼청 지역에 위치한 보톤블루 호텔인데요. 베트남 오 성급이죠? 객실수는 백칠십 개 정도 되니까 그렇게 큰 규모의 호텔은 아닙니다. 아담하고 조용하고 깔끔한 곳입니다. 여기는 제가 왜 넣냐면 나트랑 너무 시내 중심으로만 설명을 드리면 나트랑에 다양한 스팟들이 있는데 혼총이가 서운해할 수 있으니까 혼총 지역에도 하나 넣어봤습니다. 혼총이라고 하면은 아미아나, 보마, 알리부, 그란멜리아 이렇게 리조트 쪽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곳에 가기 위해서 지나가야 되는 그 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슈페리어 오션 타입 같은 경우에 오만 원 초반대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용해변 당연히 있고요. 깔끔하고 조용하고 아담하고 굉장히 괜찮은 곳입니다.
장점이 뭔가요?
사람들이 붐비는 그런 휴양지보다는 조용한 나만의 휴양을 즐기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혼총이 더 좋은 선택일 수 있는 거예요.
단점은 뭔가요?
단점은 시내랑 먼 게 단점이죠. <laughs> 나트랑 시내에 내가 왔다 갔다 할 경우의 수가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큰 단점이고, 나는 그쪽 지역에서 로컬을 찾아가는 재미와 베트남스러움을 느끼고 싶다, 나 베트남 여행 왔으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게 단점이 아닐 수가 있죠.
추천 룸 타입은요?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가장 저렴한 룸이죠. 슈페리어 오션 오만 원 초반대 괜찮습니다. 깔끔하고 바다 볼 수 있고요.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면 부족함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룸입니다.
또 한번 주변 시설 소개시켜 주세요.
혼총 카페도 있고 베나자가 제휴하고 있는 혼총 지역에 아기자기한 베트남 감성을 듬뿍 담은 그런 카페들도 많고요. 혼총을 가야 되는 이유는 여기 때문이라고 봐. 나만의 미슐랭 쓰리 스타 인디스 키친이 혼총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보톤블루에 숙박하시는 분들은 꼭 인디스 키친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만의 미슐랭 쓰리 스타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나트랑 해변에 딱 붙어있는 호텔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 나트랑 오셔서 바다 냄새, 휴양지의 바이브 물씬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가 여러분이 눈 뜨셨을 때 아침 풍경이면 얼마나 행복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제가 소개한 호텔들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은 링크로서 안내가 되어 있고요. 저희 베나자 카페 들어오시면 더 많은 정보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바다 냄새. 지금까지 나트랑 시내 해변의 중심에서 나트랑 송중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